안녕하십니까. 청담마디신경외과 심재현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허리디스크의 프롤로치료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프롤로치료는 약해진 인대와 힘줄 그리고 관절강에 증식제를 주사하여 조직의 재생과 증식을 유발시켜서 관절을 안정되도록 만들어서 기능을 회복시키고 통증을 치유하는 재생치료입니다. 증식제로는 다양한 여러 가지 물질들이 과거부터 시도되어 왔지만 최근에는 가장 안전하면서도 효과가 좋은 포도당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Hackett 선생님은 프롤로 치료의 원리와 방법을 기술한 기념비적인 책인 Ligament and Tendon Relaxation Treated by Prolotherapy라는 1956년에 발간한 책에서 요통 환자의 치료에 있어서 도수치료나 스테로이드 주사, 능동적인 운동치료 등을 시행하지 않고도 프롤로치료만을 통하여 90% 이상의 환자에서 통증을 해결하고 기능적인 상태로 회복될 수 있도록 치료할 수 있었다라고 보고하였습니다. 프롤로치료를 통하여 효과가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요통 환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도수치료나 물리치료를 통하여 일시적으로 증상이 개선되었다가 다시 악화되는 이런 요통 환자분입니다. 둘째로는 병력상에서 요통의 원인이 인대나 힘줄의 약화로 생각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것에 해당되는 증상들은 통증으로 인하여 허리를 돌리거나 구부리거나 들어올리는 동작을 반복적으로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이거나 또는 통증이 악화되어 오래 앉아있지 못하는 경우, 격렬한 신체 활동 후에 근육이 뭉치고 근육통이 생기는 경우, 엉치와 다리의 통증과 감각 이상, 잠을 자고 침대에서 일어날 때 허리에 통증이 있고 근육이 뭉치는 경우, 세 번째는 칵테일 파티 신드롬이라고 하여 한 자세로 오래 서 있으면 요통이 증가되어 자꾸 자세를 바꾸어야 하는 경우입니다. 마치 칵테일 파티에 가면 가만히 서 있지 않고 여기저기 돌아다닌 것 같은 상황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또한 다음과 같은 질환에서는 프롤로 치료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요통, 퇴행성 디스크 질환, 좌골신경통, 이상근 증후군, 수술 후 요통이 개선되지 않는 경우, 후관절 증후군, 미골통이라고 해서 꼬리뼈 주변에 통증이 있는 경우, 척추 전방 전이증이나 척추 분리증, 또한 척추 협착증에서는 협착증 환자의 증상이 신경의 압박보다는 척추의 불안정이 주요한 원인으로 생각이 된다면 프롤로 치료가 대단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급성 요추 염좌에서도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한편 프롤로 치료를 하면 안 되는 경우는 이런 것들입니다. 국소적으로 고름이 나고 급성 감염이 있을 때, 출혈성 질환이 있을 때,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들, 뇌경색이라든지 심근경색으로 인하여 어떤 치료를 한 후에 항응고제를 드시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치료 전에 복용하시는 약제를 알려주시는 것이 안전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급성 통증이나 골절에서도 프롤로 치료를 하지는 않습니다. 프롤로 치료를 할 때 환자분의 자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환자분은 치료대 위에 배를 깔고 엎드린 자세를 하고 배 밑에는 적당한 높이의 쿠션을 집어넣어서 허리가 편편해지도록 만듭니다. 이것은 환자의 요추 전만의 각도를 줄여서 치료 부위의 구조물들을 정확하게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환자분의 자세를 잡은 다음에는 허리를 촉진하여서 필수적인 표지점을 먼저 찾아서 표시를 하고, 또한 주사를 어디에 놓을 건지를 결정하여 역시 표시를 하게 됩니다. 이때 표면 해부학적인 지식이 필수적입니다. 프롤로 치료는 1950년대에 기본적인 치료 방법이 정립되면서 촉진을 통하여 안전하고 정확하게 원하는 곳에 주사를 놓는 방법이 개발되고 전수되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2009년부터 미국의 해켓 해멜 재단에 참여하여 활동을 한 것은 패터슨 선생님으로부터 이러한 프롤로 치료 방법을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최근에는 초음파 장비를 이용한 초음파 투시하 주사를 함께 적용하여 전통적인 치료법을 보완하고 더 효과적인 치료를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치료 부위를 소독하는데요. 알코올과 클로로헥시딘을 혼합한 소독제를 이용하여 충분히 소독을 하여 감염을 예방합니다. 실제로 최근 수년간 저희 병원에서 치료한 환자 중에 감염의 경우가 없을 정도로 꼼꼼히 소독과 창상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도 치료 직후에 하루 이틀 정도는 치료 부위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를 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피부 마취를 시행하는데요. 프롤로 치료를 마취 없이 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은 아무래도 피부를 살짝 마취하고 주사를 놓게 되면 치료할 때의 통증이 많이 줄어서 크게 아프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료를 받아보시고서는 걱정했던 것보다 프롤로 주사가 덜 아프다 이렇게 말씀하시곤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프롤로 주사를 놓는데요. 주사를 놓을 때는 한두 곳에 주사를 하고 마치는 것이 아니고 허리에 구조물이 약해진 곳과 통증을 일으키는 곳에 장력이 전달되는 구조물, 그리고 다리의 연관통이나 저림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는 곳을 찾아서 전부 주사를 놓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곳을 주사하게 됩니다. 이때 주사 부위를 결정하는 것은 환자분의 증상과 통증의 정도, 범위 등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실제로 주사를 할 수 있는 해부학적인 구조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떤 부위를 주사하느냐는 것은 치료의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고, 같은 부위를 주사한다고 해도 얼마나 그곳을 정확하게 주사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때 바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통증의 정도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프롤로 치료를 하는 간격은 평균 4주인데요. 짧게는 2주, 길게는 6주 정도의 간격으로 치료를 합니다. 주사 후에 몸이 회복되는 기전을 Wound Healing Cascade라고 하는데, 여기에 따르면 조직의 손상이나 주사 치료 후의 반응 과정은 국소적인 염증 반응기가 약 일주일간 지속되고, 증식기는 주사 후 3일에서 한 6주까지 지속이 됩니다. 리모델링기가 6주 이후에는 진행이 되면서 회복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만일 일주일 간격으로 주사를 반복하게 된다면 염증 반응기를 자꾸 반복하게 만들어서 주사 후 통증으로 인한 환자의 고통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간혹 유튜브 질문에 주사를 일주일 이내에 한두 번씩 자주 맞아서 너무 불편하다 하는 질문이 많이 올라오시는데 이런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2주 내지 4주 이상의 기간을 두고 치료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허리에 프롤로 치료를 통하여 많은 허리디스크 질환의 환자분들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프롤로 치료 후에 허리 디스크의 변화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